여러분, 우리 영주에는 소백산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소백산에 올라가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저희 가족이 이 영주에 온 지 한 1년쯤 지났을 때 아내가 그래도 영주에 우리가 살게 됐는데 소백산 한번 올라가 봐야지 않겠냐 라면서 애들을 꼬셔서 소백산에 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주변의 목사님들과 몇 번 이 소백산에 올라가 봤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라고 이미 알고 있었지만 아내는 가벼운 마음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30분도 안 돼서 이게 만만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절실하게 깨닫게 되었죠. 근데 아이들은 의외로 참 잘 올라갔는데 아내는 정말 힘겨워하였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저희가 비로봉에 올라갔습니다. 아내가 이렇게, 아니야, 다음 거 하지 말고요. 예. 아내가 돌아온 후에 이제 다시는 산에 가지 않겠다라고 하더니 조금 시간이 지내자 이제 소백산도 올라가 봤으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한라산도 올라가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랑 아내는 한라산을 등반한 적이 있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이제 가족이 함께 도전하는 것이 의미 있지 않냐 라면서 또다시 저희 아이들을 꼬셔서 한라산으로 등반을 하게 되었습니다. 백록담에 올라갔는데요. 산을 올라가면서 제일 부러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네요. 예. 산을 올라가면서 제일 부러운 사람이 먼저 정상 찍고 내려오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지금 힘겹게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데 내려오는 사람들을 보면 어찌나 그렇게 부러운지 모릅니다. 눈앞에 정상이 보이는데 어찌 그리 오래 걸리는지 닿을 듯 닿을 듯 닿지 않고 주변의 경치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마지막에는 거의 무념무상으로 걸어갑니다. 그저 정상만을 바라보며 걸어갑니다. 그래도 가족이 함께 하기에 이제 조금만 가면 된다, 조금만 가면 쉴 수 있다, 조금만 가면 정상이 있다, 백록담 볼 수 있다 라면서 힘내자, 그렇게 서로 격려하며 한라산 정상에 올라갔었습니다. 아내 말로는 자기 혼자서는 절대로 못 올라갔을 것인데 가족이 함께 하기에 올라갈 수 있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121편도 힘겹게 순례의 길을 걸어가다가 드디어 눈앞에 목적지인 예루살렘이 보이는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편 121편의 표제어 제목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과 같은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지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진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오기 때문에 며칠 혹은 몇 달에 걸쳐서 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순례의 여정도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길도 평탄하지 않고 잠잘 곳도 만만치 않고 사막 지역이나 높은 산들도 넘어야 했습니다. 또한 곳곳에 강도 떼들도 있어서 순례자들의 그러한 재산과 목숨도 노렸습니다. 얼마나 위험하고 수고스러운 여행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눈앞에 예루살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1절에서 오늘 시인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합니다. 히브리 원문이나 영어 성경을 보면 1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할 때 이 산이 산들을 향하여, 영어로는 hills나 mountains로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례자들이 목표로 해서 가는 예루살렘이 산들 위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 예루살렘은 해발 750m 이상 되는 산들로 둘러싸여 있던 천연 요새였습니다. 그러므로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라는 것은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순례객들은 이제 드디어 자기 눈앞에 그렇게도 그리던 산이 보입니다. 고지가 눈앞에 보이는 순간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오로지 그 산만 보입니다. 산이 보이는데 뭘 먹을지 걱정을 할까요? 강도 만나면 어떡할까? 들짐승 만나면 어떡할까? 이전까지 순례의 길을 걸으며 사던 걱정들, 이제 산이 보이는데 걱정을 하게 되겠습니까? 아니죠. 산이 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이제 저 산만 가면 된다. 이제 저 산에 가면 쉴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안전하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산이 의지의 대상이 됩니다. 산만 바라보다 보면 산에 집착하고 산을 묵상하고 산을 예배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그런데 시편 121편의 시인은 그 먼 길을 걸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그렇게 원하던 산이 딱 나타났는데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1절, 2절 말씀 봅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합니다.
시인은 산을 향하여 눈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라본 것은 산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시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산도 아니고 언덕도 아닙니다. 힘을 가진 사람이나 지식이 아닙니다. 시인은 나의 도움은 저 산이 아니라 저 산을 만드신 여호와에게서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이 눈을 들어 바라보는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안에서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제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눈을 어디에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산이냐 아니면 그 산을 지으신, 아니 천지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에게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산이 있습니다. 힘들 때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다. 돈을 의지하기도 하고 사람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도움을 주는 것에 우리의 시선을 돌립니다. 은퇴해도 아무 염려 없는 든든한 연금, 아무리 아파도 걱정 없는 혜택이 확실한 보험, 애지 중지 키워놓은 자식들, 하나님보다 먼저 떠오르고 먼저 생각하고 더 기대하고 의지하는 것, 그것들이 우리들의 산입니다. 힘든 순간에 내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집안 경제 사정은 어떻게 될 것인가? 건강은 어찌 될까? 우리 아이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 하루 우리 아이는 직장이나 또 학교에서 무사할까? 우리 부모님은 평안할까? 이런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주변의 환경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눈만 뜨면 우리 주변의 환경과 변화무쌍한 세상을 들여다보며 그것을 날마다 묵상합니다. 매일 눈만 뜨면 바라보는 것이 우리들의 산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묵상하고 더 염려하고 더 신경 쓰는 것이 우리의 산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런 산들, 우리 어떻게 바라봐야 하겠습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산만 보면 우리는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이지만, 산을 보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는 것을 인정하며 확신해야 합니다. 산을 바라보지 말고 산을 만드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자녀로 보지 말고 자녀 뒤에서 자녀를 만드시고 또 자녀를 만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아무리 투자를 하고 아무리 억만금을 가지고 공부를 시켜도 이 아이가 내 마음에 맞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기대에 못 미쳐서 한숨이 나오고 이 아이가 앞으로 어찌 먹고 살까 그렇게 염려가 되어도 아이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지금도 빚어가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아내분들, 남편 볼 때에 항상 행복하십니까? 아멘 소리가 별로 없는데 남편을 보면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저 인간은 언제 처리에 들는지, 어찌 그리 변하지를 않는지, 일평생 도움이 안 된다 라며 한숨만 나옵니다. 남편을 산으로 보고 남편만 자꾸 바라보니까 그렇습니다. 눈을 들어서 남편 뒤에서 지금도 그 남편을 여전히 빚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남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잔소리를 하는 아내를 보면 숨이 막힙니다. 도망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눈을 들어 아내를 보지 말고 눈을 조금만 더 들어서 그 뒤에서 여전히 아내를 다듬으시고 만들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변할 것 같지 않은 우리 남편에게도 우리 아내에게도 우리 자식에게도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 맞으시죠? 제 눈을 들어 남편이 아니라 아내가 아니라 내 자식이 아니라 그들을 만들고 지금도 만지고 지금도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신앙생활은 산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산을 만드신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산을 보고 경배하는 걸 기복신앙이라고 합니다. 근데 참된 신앙은 하나님이 만든 산을 보고 엎드려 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산을 빚어 만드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바로 참된 신앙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모든 산에서 시선을 떼십시오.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나의 도움은 바로 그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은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도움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눈을 들어 바라봐야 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3절에서 8절까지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3절, 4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면서 우리를 지켜주신답니다. 하나님은 매일 밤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깨어 계십니다. 하나님께는 휴일도 없습니다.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쉬지도 아니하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이라는 것은 손을 내밀면 닿을 수 있는 정말 가장 가까운 곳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멀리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않는 그 시간 속에서도 항상 우리 곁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6절 말씀 보니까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이스라엘이 있는 이 중동 지역에는 낮 시간에 햇살이 비춰지면 견딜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해가 지는 저녁이 되면 추위로 말미암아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낮의 해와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게 하십니다. 낮에도 밤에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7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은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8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은 우리가 출입하는 것, 즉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것을 지키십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 앞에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가? 지금 주무시는 거 아닌가? 의문을 갖습니다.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살아계시는 것이 맞습니까? 왜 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따져 묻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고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열정도 식어버리고 하나님께 실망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3절에서 8절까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묘사하는데 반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지키신다 입니다. 지키신다 라는 이 표현이 3절에서 8절 사이에 6번이나 반복되어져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우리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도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그렇게 우리를 지켜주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죽이면서까지 구원해 내실 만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자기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또 하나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시편 121편에는 이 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1절, 2절에서는 주어가 내가라는 1인칭으로 사용이 되는데 갑자기 3절부터는 여호와께서는 너를 이렇게 주어가 2인칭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행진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드디어 눈앞에 보이는 저 산을 쳐다보면서 내가 산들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래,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는 것이야 라고 이렇게 자문자답하며 노래를 시작하면 같이 동행하는 다른 순례자가 3절에서 8절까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도움이 하나님으로부터도 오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격려자와 위로자를 붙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 혼자만 잘 믿는다라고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더불어 함께 가야 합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는 더불어 일어나 가라 라는 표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교회라는 공동체로 불러주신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가정 문제, 직장 문제, 건강 문제 등으로 가슴 아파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군가가 자녀 문제이건 건강 문제이건 직장 문제이건 관계 문제이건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 과정 가운데 삶에 지치고 힘이 들어서 아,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누가 나 좀 도와줄 사람 없는가? 라고 그렇게 독백하고 있을 때 옆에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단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단다. 하나님이 너에게 힘을 주신단다. 조금만 참고 이겨내자. 반드시 그 목적지에 도달할 것이다. 라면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약속의 땅을 향해 전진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인생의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삶의 여정 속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약한 우리는 돈을 의지하기도 하고 사람을 의지하기도 하고 내가 가진 경험이나 지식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도움은 우리 주위의 병품처럼 둘러싸여 있는 산들이 아닙니다. 내가 의지하는 인맥, 돈, 지식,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은 어느 것 하나 나를 진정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것도 도움이 되고 저것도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나의 도움은 오직 여호와 한 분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볼 것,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십시오. 산들 바라보지 마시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만을 우리의 인생의 도움으로 살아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셨음을 믿으십니까? 그것을 체험하고 그것을 느끼고 계십니까? 예, 저는 운전을 하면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정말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위험한 순간들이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진짜 핸들을 약간만 더 꺾어도 아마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이 기적입니다.
되돌아보면 하나님이 지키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가정을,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를 지키시고 우리 직장과 사업장을 지키시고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십니다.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오늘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봐 주시고 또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신앙의 여정 속에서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너의 우편에 그늘이 되어주시는 분이시란다. 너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단다 라면서 위로하고 격려하며 더불어 함께 일어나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